위조지폐 원격 감정 시스템은 스마트폰으로 위조지폐를 감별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스마트폰하고 스마트폰의 액세서리를 이용하면 위조지폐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수사관이 의뢰에서부터 감정 결과 회보까지 1일 이내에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하나에 국한됐던 시스템을 올해 9월 18일부터 위안화와 달러화까지 확대 적용해서 위조지폐 범죄 수사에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렌즈를 카메라에 부착해서 촬영을 하면 자외선과 그리고 일반광에서 확대 촬영이 가능합니다. 촬영한 이미지를 전송을 하면 또 저희가 감정을 회보할 수 있게 이 시스템을 구축을 했는데요. 이 액세서리하고 앱 그리고 이 시스템은 다 국과수 기술로 개발한 시스템입니다. 위조 지폐는 전체적으로 다 만든 것을 위조 지폐라고 하고요. 변조화폐라고 하는 것은 일부 증권 지폐를 이용해서 만든 것을 변조화폐라고 하는데요. 올해 발견된 변조화폐는 여러 가지 5만 원권을 잘라붙여서 만든 변조화폐가 있습니다. 그 변조화폐를 위조지폐 원격 감정 서비스를 통해서 확인하였고, 이제 수사에 적극 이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알기 쉬운 위조지폐 확인법 사용하기. 비추어 보기는 지폐 좌측에 위치한 숨은 그림, 앞판과 뒷판의 무늬가 합쳐져 정확한 태극 무늬를 완성하는 앞뒷면 맞춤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울여 보기는 실제 지폐를 기울이는 것처럼 스마트폰을 기울여 보면 보는 각도에 따라 달리 나타나는 홀로그램, 숨겨진 숫자가 드러나는 요판 잠상 등에 대한 안내가 나옵니다. 만져보기에는 지폐 도안 중 볼록하게 인쇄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앱상에서 해당 부분 터치 시 진동을 통해 위치를 알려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되는 지금 시점에서 이러한 비대면 원격 감정 시스템을 통해서 수사기관에 좀 더 신속하고 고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런 기술을 위조지폐뿐만 아니라 운전면허증, 그리고 주민등록증, 여권 등 같은 신분증에 이 기술을 도입하여서 더 적극 활용하고자 합니다.